조용 조용 조용! 아이, 수업 시간인데 누가 이렇게 떠들어! 겜부링! 겜부링!
예?
선생님한테 지금 뭐해?
아, 지금 뭐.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지금 수업 시간인데 지금 조용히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수업 시작해야 되는데.
아니, 지금 신작 게임 모코하고 있잖아요, 지금.
뭘.
슈퍼셀 건데 그러면 해줘도 되잖아. 그렇지 않나요?
하지마. 하지마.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 그러니까 브롤스타즈 못하는 거지.
아니, 뭐, 브롤스타즈 밥 먹여줍니까?
밥 먹여줘.
아,
열심히 해야 돼. 브롤스타즈가 내 밥을 먹여줘. 예, 반장! 반장 인사해.
먼저 차려.
아, 일어나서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반장?
아,
아이, 하여튼.
자세 차려.
차렷.
선생님, 경례. 안녕하세요.
오케이, 잘했어.
안녕하세요, 쌤. 얘는 뭐예요?
뭐야, 저 학생 뭐야? 뭐 하는 학생이야? 야, 너 학생!
얘 이름 뭐지?
아니, 출석부에도 이름이 없는데 누구야?
아니, 못 보던데?
학생! 일어나! 누구야? 학생! 남의 방에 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 선생님한테, 어디 브롤스타즈 선생님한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우리 학교가 지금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니까 겜부링이 반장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아,
자, 출석부터 부를게. 겜부링!
예.
아이, 선생님 부르면 대답을 크게 해야지. 겜부링!
예!
오케이, 출석 끝. 자, 일단은 아까 이렇게 쭝얼쭝얼 뭐라는 거야?
도대체 출석 왜 부르는 거야, 진짜?
시끄러워.
아니.
아까 얘기한 대로 오늘은 문제를 좀 쉬운 걸로 준비를 한 모의고사야.
아니, 모의고사를 한다고 말씀을 미리 주셔야 제가 뭐 벼락치기를 하든 뭘 하든 하지. 갑자기 이렇게
평소에 공부해. 그러니까 평소에 브롤스타즈 안 하고 목포하고 있으니까 지금 그렇게 성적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대신에 오늘 깜짝스럽게 모의고사를 하는 만큼 보상이 준비되어 있다.
보상이요?
브롤스타즈를 하는 일반적인 플레이어라면 무조건적으로 다 맞춰야 되는 브롤스타즈 상식 퀴즈를
상식? 아이, 뭐 상식은 뭐 모의고사도 아니네. 보상이 중요하죠, 선생님.
보상 기대도 좋다.
구글 기프트 카드만 줘요.
자, 어떻게 알았어? 구글 기프트 카드 보상을 준비했어, 겜부링.
다 얻었는데. 아, 기카 줘요?
깁카야, 깁카.
아, 현질하기 좋다.
오늘 들어봐. 문제를 한 문제 풀 때마다 10,000원권, 30,000원권도 있어.
10,000원? 3만 원이요?
30,000원권.
쌤, 저 만약에 이거 따면 우리 엄마한테 말하지 마요. 나 엄마한테 뺏겨, 그럼.
어머니한테 말씀하고 드릴 거야.
아니, 그건 내가 잘했는데 엄마한테 말하지 마요.
어디에 쓰는지 다 알 거야. 마지막 문제를 맞추면은 50,000원권도 준비되어 있어.
예. 어? 아니, 엄마한테 말하지 마요. 그럼 나 진짜 열심히 할게요, 쌤. 진짜로.
알겠어.
제자도 나 하나밖에 없는데, 어차피.
대신에 다 맞추면은 얘기 안 할게.
예. 그리고 어차피 선생님, 생각해보면 내가 여기서 못하면 선생님도 잘리잖아요.
뭘 잘려! <laughs> 일단은 내가 듣기로는 우리 겜부링 학생이 애가 둘이나 있다고 들었어. 애 아빠야 벌써. 나이 먹을 때 다 먹어가지고 이미 세상 겪을 거 다 풍파 겪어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된 거야.
아니, 우리나라가 이거 저출산 국가에서 지금 국위선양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얼굴에 상처 뭐야 그거? 상처도 왜 났어 그거?
아, 이거 또, 아씨.
왜 얼굴 그렇게 상처 나가지고 그렇게 돼 있어?
아, 저 7반에 에드거랑 한 번 붙었어요.
7반에 애들이랑 한판 붙었다고?
저보고 지금 튀어나왔다고 놀리잖아요.
또 졌겠네 또. 그래가지고 지금 얼굴이 그 모양이구만. 자, 아무튼 겜부링이 애가 둘이 있어가지고 오늘 만약에 브롤스타즈 상식 퀴즈를 5문제 이상 맞춘다.
예.
총 7문제거든?
7문제 중에 5문제?
총 7문제인데 5문제 이상 맞춘다. 그러면 가족 외식 상품권 20만 원어치를 내가 주도록 하겠어.
어? 이게 뭐야, 외식 상품권?
자, 그럼 본격적으로 브롤스타즈 상식 퀴즈 시작해보도록 하겠네. 알겠나?
네.
대답 똑바로. 알겠나?
아, 예.
첫 번째 퀴즈! 자, 1번부터 3번까지는 몸풀기 퀴즈야. 이거는 절대 모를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문제 맞출 때마다 기프트카드 10,000원씩을 주도록 하겠다.
Yes!
알겠나?
Yes!
첫 번째 퀴즈. 브롤스타즈를 제작한...
슈퍼맨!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항상 보기를 보고 대답을 하는 거야.
아, 보기가 있어요?
조용히 해.
아.
자, 브롤스타즈를 제작한 회사의 이름은? 자, 보기 1번 슈퍼맨, 2번 슈퍼맨, 3번 슈퍼셀, 4번 슈퍼노바, 5번 슈퍼소닉. 저기 누구야? 슈퍼노바 추는 사람 누구야 저거? 저 옆반 저 레온이구만 저거. 나가 임마. 자, 무려 기프트카드 10,000원이 걸려있는 어려운 문제다.
와, 씨. 거저다, 거저, 이거. 준비됐습니다.
정답 보여주게.
3번 슈퍼셀!
정답. 오케이. 보상이야 오늘.
와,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똑바로 해. 그러니까 열심히 해. 두 번째도 몸풀기 문제다. 이거 못 맞추면 그냥 브롤스타즈 업계에서 퇴출돼야 돼. 브롤스타즈를 할 자격이 없어. 이번 문제. 다음 중 전설 등급 brawler가 아닌 것을 모두 고르시오. 모두 골라야 돼.
모두?
모두. 이런 문제 풀어봤지?
아, 이거 또 모두야. 치사하게.
보기 1번 미플, 2번 서지, 3번 척, 4번 클랜시, 5번 올리.
선생님, 이거 몇 개인지만 좀 알려주세요.
안 돼.
아!
이거 이렇게 쉬운 문제를 지금 똑바로 해야지.
잠깐만. 클렌지가 누구더라?
이렇게 아는 게 없으니까 브롤스타즈를 잘하고 싶어도 잘할 수가 없어 이렇게. 이거 몸풀기 퀴즈야, 몸풀기 퀴즈. 잠깐 빨리 써.
선생님, 제가 쓸 테니까 한 개만 알려주세요. 클렌지가 뭐야? <laughs> 누구였죠?
클랜시 집게사장.
아, 맞다.
집게사장. 자, 빨리 풀어보도록.
아, 헷갈리는데. 근데 쌤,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뭐?
혹시 PPT 본인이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지 다.
와, 씨, 깔끔해가지고 폰트가 이거, 아니 폰트가 굉장히 섹시한데? <laughs> 무슨 폰트 이거? 아니 나도 쓰려고. 나도 아직 폰트가 너무 이뻐가지고.
폰트 이쁘지?
예.
이게 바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브롤스타즈 고딕체와 브롤스타즈 디스플레이체야.
아,
누구에게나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 열려있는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하단에 안내사항을 따라서 여러분들 폰트 다운받아보시고 브롤스타즈 폰트를 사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씨.
자, 문제 풀었나?
아, 풀었습니다.
자, 정답을 공개해보시게. 정답!
1345! 1345!
1, 3, 4, 5. 지금 클랜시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지금.
클랜시가 딱 색깔이 그 보라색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야, 이거 시청자분들 지금 난리 나겠네. 지금 클랜시가 보라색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면 나 진짜 한 번만 기회 고칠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오케이.
나 4번만 지울게, 그럼.
10,000원 아까운. 마지막 기회야.
예. 4번, 예, 예.
이제 더 이상 수정 못해.
135!
오케이. 정답! 1, 3, 4, 5번! 클랜시는 신화 등급 brawler입니다. 알겠죠?
아, 씨, 겁나 짜증나네, 진짜.
자, 겜부링 틀렸어.
아니, 그냥 내가 정답을 내면 선생님 그냥.
기프트카드 10,000원 없는 거야, 이제. 어떻게? 뭐 어떻게 해서, 아니, 맞춰야지, 그러니까 정답을. 누가 그 답을 고치래? 원래 시험 볼 때 마지막에 답 바꾸면 틀리는 거야. 알아, 몰라? OMR 한번 체크하고, 선생님, 저 이거 아닌 것 같아요. OMR 바꿔주세요. 자, 다음 문제도 정말 쉽다. 3번까지는 기초 상식 문제이기 때문에 몸풀기 문제. 자, 3번! 브롤스타즈 한국 공식 첫 대회였던 브롤스타즈 오픈 코리아 대회 우승자는 보기 1번 홀릿, 2번 보니, 3번 테드 형님, 4번 테리, 5번 비누 형님. 자,
아니, 선생님.
너무 쉽다 퀴즈가.
아, 죄송한데 좀 문제가 너무 열받아요.
네. 왜?
아, 저 5번에 비누는 나랑 동급인데 저거다가 비누를 넣어놓으면 어떡해요, 이거는.
<laughs> 동급이라니.
나랑 뭐 그냥 또이또이 하네요.
동급이라니.
저 옆반에 그 비누잖아요, 그거.
저 옆방 전학 온 그 잘하는 학생이 있어 저거.
예, 아, 뭐 잘해, 그럼. 아니,
매일같이 야자 남아가지고 하는 학생이 있어.
하루에 10시간씩 브롤하면서 아직 마스터 못 가는 애잖아, 쟤.
안 하는 사람보다 나 열심히 해, 저 친구는. 아무튼 정답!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 여기?
예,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감정이 좀, 아, 좀 인성이 문제 있는 사람이라서.
논란이 될 수 있겠구만. 인성의 문제 있어.
예.
방송 나가면 문제가 될 수 있겠구만 이거. 정답 공개.
1번 홀릿.
호호호. 자, 뺑물 적은 정답은 1번 홀릿. 홀릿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하나 보구만. 자, 정답 1번 홀릿 정답.
와!
홀릿 이 친구 브롤스타즈 엄청 잘해.
아, 뭐 잘하긴 잘한다고 하는데
첫 공식 대회 우승자야, 우승자.
알고는 있죠. 워낙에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근데 인성이, 사람이 완벽한데 인성이 아주 그냥
인성이 좀 내가 보면 되게 착하고 친절하던데.
좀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가식적인 모습 봤나 보네.
나와 임마. 나와 임마. 회초리 한 대 맞아.
예. 아, 왜요?
이거나 먹고 떨어져.
와! <laughs>
<laughs> 자, 아무튼 몸풀기 문제는 다 끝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겜부링 억까 퀴즈, 모르면 바보인 브롤스타즈 상식 퀴즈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알겠나?
뭐 지금까지 흐름 보니까 뭐 다 맞을 것 같은데.
다 맞출 수 있어. 이제 다음 문제는 맞추면 기프트카드 15,000원이야.
15,000원?
다음 문제 간다. 자, 4번 문제. 다음 보기 중 브롤스타즈를 가장 못하는 사람은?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 이거.
못하는 사람? 이거는 공식적으로 잘하는 사람은 좀 알려져 있지만 못하는 사람은 네.
그러니까 좀 생소할 수 있는데 또 보면 쉬울 거야. 자, 1번 우엉이, 2번 밍머니, 3번 안녕하세요, 엄석입니다.
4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비누입니다. 오늘 마스터 관계에서 또 형님 죄송합니다. 5번 겜보링.
겜브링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라 가지고 맨날 보거든요, 진짜.
나 그런 실력 형편없는 유튜브를 브롤스타즈 제일 못하던데.
제일 재밌어요. 저 중에 제일 재밌어.
자, 아무튼 문제 한번 정답 적어서 제출하도록 해.
이게 근데 선생님, 이게 트로피 기준이에요? 아니면 뭐 티어 기준이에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딱 그냥 보기 딱 봤을 때 이 중에서도 와, 이 사람이 제일 못하는데 딱 나오잖아 그냥.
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야, 이 5명 중에는 아무리 봐도 얘가 제일 못하게 생겼는데 하면서 풀면 된다. 자, 정답 맞출 시 기프트카드 15,000원이고 아까 외식 상품권 20만 원이 걸려 있는데 문제 5문제 이상 맞춰야 돼. 지금 2문제밖에 못 맞췄다 지금. 정답 준비된다?
준비됐습니다. 예, 예. 5번. <laughs>
자, 정답 5번 겜부링 정답!
오, yes! 역시!
너무 쉬운 문제였어.
근데 진짜 이거 1번이랑 진짜 헷갈렸는데.
야,
와, 진짜 고민했었는데.
아니 그 영상 못 봤어?
뭐요?
우엉이랑 1대1 떠서 지더만.
아, 그거 일부러 봐줬다던데?
뭐 아는 사람이야?
아, 댓글에 달았더라고요.
아는 사람이야? 아 그래?
예. 다들 막 팬들도, 저 일부러 딱 봐도 일부러 봐줬네.
되게 열심히, 내가 그때 촬영 봤거든 가서 되게 열심히 하는데
우엉이님은 제가 생방하는 거 한번 봤거든요? 너무 못해서 후원을 안 했어요. 내가 웬만하면 후원하는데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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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도 못 가는데 열심히도 안 해.
아, 진짜 아쉽더라고요. 아, 일단 15,000원 받았으니까.
자, 다음 문제부터는 정말 어려워지기 때문에 정답 맞췄을 때 상금으로 기프트카드 3만 원을 획득할 수 있다.
3만 원? 와, 씨, 이거 진짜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네.
한 문제당 3만 원. 자, 다음 문제. 브롤스타즈를 처음 시작하면 주어지는 가장 기본 brawler의 이름은? 아, 이것만 들어도 알잖아.
예. 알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제 겜부링이 혹시라도 이 학생이 모를까봐 선생님이 친절하게 힌트도 준비했어.
알 것 같은데? 예.
힌트. 자, 이 친구야, 이 친구. 자,
셸리잖아, 셸리.
기본 brawler의 이름은, 자, 정확히 번호와 이 스펠을 정확히 써야 된다. 자, 빨리빨리 10초! 10초 줄게, 10초. 너무 쉬운 문제니까 10초 만에 풀어야 돼.
지금 장난하세요, 선생님?
빨리. 10, 9, 8, 7, 6, 5.
아, 지금 학생 상대로 장난하시냐고. 3번!
아, 이거 스펠도 정확히 써야 된다.
3번.
스펠도 정확히.
아니, 뭔 스펠이 정확히 써!
4, 3, 2, 1.
3번 셸리!
1초 남았어, 1초. 자, 정답!
아니, <laughs> 이걸 어떻게.
정답 4번 셸리였다.
와!
자, 이런 것도 모르면서 어디 브롤스타즈를 한다고. 이런 아주 기본 상식적인 문제도 모르면서 무슨 브롤스타즈 하겠다고. 그러니까 만년 브롤스타즈 꼴등하냐.
쌤, 5번 뭔데요?
이런 문제도 모르. 5번 엘프리모잖아, 엘프리모.
어?
1번 니타, 2번 콜트, 3번 브록, 4번 지금 셸리 정답 지금.
아니, 저걸 맞춘다고?
이것도 모르면서 무슨 브롤스타즈 하겠다고.
근데 저거 어디 말이에요?
아랍어야, 아랍어. <laughs> 지금 시청자분들은 지금 다 맞추셨어 지금.
저거 일루미나티 그거 아니야?
어? 완성 이거.
자, 6번 문제. 곧 출시 예정인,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엔 출시가 됐을 수도 있다. 곧 출시 예정인 신규 brawler 루미의 두 번째 스타파워 이름으로 알맞은 것은, 이거 모르면 정말 브롤스타즈 할 자격이 없어. 자, 1번 유성러쉬, 2번 하프타임, 3번 열기유지, 4번 야생불꽃, 5번 상부상조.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지금 전국에 있는 브롤스타즈 학생들이 다 알고 있어, 이거.
이거 그거잖아요, 쌤. 홀릿 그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했잖아.
그거를 봤으면 모를 수가 없어.
아, 구독 취소해가지고 못 봤는데, 아, 재미없어가지고, 씨.
뭐라? 나와, 임마.
아, 예? 아, 왜요?
나와!
아니, 왜? 아니, 홀릿 얘기만 하면 왜 자꾸.
홀릿 구독해. 자, 기프트가 3만 원이 걸려있고, 이거 맞춰야 외식 상품권, 그 지금 아들, 딸 생각 안 할 거야, 지금? 외식 상품권 20만 원짜리?
선생님, 두 개 중에 한 개가 정확히 답이거든요. 4번 아니면 5번입니다.
두 개. 4번 아니면 5번. 야생불꽃 아니면 상부상조.
답인지 아닌지만 말해줘요.
그걸 내가 왜 말해주나?
아, 그 정도 말해줄 수 있잖아요.
에헤.
아니, 두 개로 줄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정답이 아니라고 하면은 세 개로 줄잖아.
그리고 거기서 정답이 있는지만 말해달라고요. 아니라고 하면 깨끗하게 그냥.
그러면서 이성록 씨 알면은 두 개로 또 주는 거 아니야.
아니, 두 개가 아니라고 하면 확률이 더 줄어드는 거지.
이 사람 온 선생님 속여 먹으려고.
세 개 중에 한 개인데.
비밀이야. 안 돼. 안 돼. 조용해.
이거 들어있구만.
정답 빨리 적어.
이거네. 됐습니다.
됐어?
예.
자, 정답 공개.
5번 상부상조!
5번 상부상조. 자, 정답 공개하겠다. 정답은 2번 하프타임. 어떻게 이걸 모르나. 진짜 선생님 정말 실망스럽다. 그렇게 열심히 가르쳐놓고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도 직접 만들어가지고 보여주고 그랬더니.
5번 누군데, 5번.
5번 누군데?
상부상조.
맞춰봐.
그걸 모르겠다니까요.
5번 나도 까먹었어. 나도 몰라. 마지막 문제 남아있다.
네, 마지막 뭐, 상품 뭐예요?
마지막 문제는 무려 기프트 카드 5만 원이 걸려있다. 5만 원. 정말 쉬워 근데. 자, 마지막 문제. 겜부링의 브롤스타즈 스승인, 하늘 같은 스승인 홀릿이 가장 좋아하는 brawler를 맞추면 된다. 너무 쉽지? 벌써 뭐 머릿속에 정답 벌써 그려지지?
아, 이건 뭐 너무 쉬운데. 아, 예.
보기 나간다. 1번 홀티스, 2번 에드거, 3번 키트, 4번 팽, 5번 멜로디.
아, 뭐야. 이거는 문제가 잘못됐어요, 선생님.
한국인의 멜로디.
제가 예전에 홀릿 한참 좋아해가지고 많이 볼 때 파이퍼 제일 좋아했었거든요? 바뀌었어요, 혹시?
자, 문제 맞추면 된다. 이건 너무 쉬우니까 5초 줄게, 시간.
아니, 뭐야!
자, 빨리 적어. 5, 4, 3, 2, 1.
아니, 저 모르면서 문제를 내신 것 같은데, 지금?
자, 정답 공개하도록.
1번 모티스.
1번 홀티스를 적었다.
예.
자신 있나?
자신 있어요.
바꿀 기회 한 번 주도록 하겠다.
바꿀 기회를 한 번 주도록 하겠다.
어림없습니다, 선생님.
바꿀 기회.
아니,
정말 마지막 찬스다.
전 무조건 몰티스예요.
내가 진짜 정말 자비를 베풀고 싶어서 하는 얘기야.
아니, 내가 홀릿 볼 때 맨날 그 홀티스 막 귀에 바퀴도로 들어가지고, 아니, 파이퍼 아니면 홀티스예요.
정답 고정 확실한가 이제? 확실한가?
아니, 진짜 왜 이래?
딱 땡땡 땡땡 치는 거야 이제.
고정이라고요. 예, 땡땡.
정답 나오면 누르기 없어.
예, 전 무조건 홀티스예요.
오케이, 알겠어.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다. 정답 6번 파이퍼. 이런 걸 모르면 지금, 이걸 모르면 브롤스타즈를 하겠다고 지금.
아니, 씨.
이런 것도 모르기 가장 기본적인 상식.
아니, 무슨 파이퍼가 키트 박스 뒤집어 써가지고 뭐 가져 썼나?
홀릿 브롤스타즈
지금 거기 숨어있다 저기 나오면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지금?
6년 동안 지금 열심히 하고 자, 선생님이 숙제 하나 내주도록 하겠다.
아니, 아, 뭐 숙제예요.
브롤스타즈 상식이 너무 없기 때문에 숙제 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 오늘 수업 받아 적어. 자, 홀릿 구독, 영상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숙제 그거 다음 시간까지 100번씩 받아쓰기 적어보도록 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
네, 들어가십시오.
수고했어.
네.
아이, 겜부링 잘했어. 오늘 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퀴즈 다 맞추고 말이야. 이렇게 잘할 거면서. 자, 상장 하나 수여하도록 하겠네. 최고의 보레인상. 브롤초등학교 1학년 4반 겜부링. 정말 1학년 같이 생겼어. 위 크리에이터는 평소 브롤스타즈에 대한 탐구와 열정을 쏟아내며 브롤스타즈에 대한 지식과 전략적인 판단으로 게임의 재미와 감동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3월 20일 브롤초등학교 홀릿 선생님이 수여하도록 하겠네. 축하하네, 겜부링.
감사합니다.
축하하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해, 앞으로.
네.
벌써 마스터도 찍고 말이야. 어? 브롤스타즈 마스터야, 마스터.